한자는 외우지 마시라고 하거든요. 외우지. 한자는 그냥 한자는 제가 볼 때 한 5,000자만 아시면 그 다음에는 의미가 없어요. 더 외운다는 거는. 그냥 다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이게 뭘까요? 삼마, 삼마, 삼, 삼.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냐? 이 코어가 되는 글자는 다 마자 발음 나요. 다 마자 발음. 그럼 저는 직관적으로 알아요. 저건 마다. 마면 나머지 부수가 음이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 vocabulary 할 때 슈퍼, 뭐 울트라 이런 것처럼 그걸로 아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요게 병의 역. 부수 중에 이건 그냥 병이에요. 병, 병, 병. 그냥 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렇게 하면 암. 이렇게 하면 이거 자체가 바위암이에요. 공암동 할 때. 그럼 요거 이렇게 하면은 아, 이거 암이구나. 예? 누구는 뭐 뱃속에 바위 같은 게 생겼다고 그래서 뭐 암이라고 했는데 그거는 뭐.